왕이 되시고 통치하시는 분은 주님밖에 없다. 우리 집사님의 기도가 맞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 한국 역사에 수많은 왕들과 수많은 대통령들을 지나갔지만 우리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 이웃을 위해서 함께 마음을 나누는 일이 중요하리라고 믿습니다. 자, 이제 에스겔 47장까지 왔는데 이제 오늘하고 다음 주 하면 이제 끝이에요. 다음 주에는 땅을 나누고 그 땅이 여호와 삼마다, 하나님은 거기 계시다, 이렇게 하면서 마무리하는 장면이. 오늘 무슨 장면이냐면 물이 흘러나와요. 강단에서, 그러니까 성소에서 물이 흘러서 이스라엘 온 땅을 풍요롭게 하는 그런 환상이 보여지는 거예요. 지금 여기는 어디예요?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끌려와 있어요. 그래서 바벨론에 끌려와서 탄식하고 있었어요. 우리가 왜 이렇게 되었는가? 우리는 왜 나라도 명하고 성전도 무너지고 여기 이렇게 와 있나? 그럴 때 에스겔 선지자에게 주의 말씀이 이르러서 너희가 왜 그렇게 되었는지를 설명해. 너희의 죄악이, 우상을 숭배함이, 나를 버림이 그런 일들을 만들어냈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33장부터 오늘 얘기하는 48장까지 무슨 얘기냐면 너희가 어떻게 회복될 건지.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시는 거예요. 정결케 하는 거예요. 그건 이미 예레미야서에 예언되었어요. 이미 너희가 70년 동안 바벨론에 있을 거고 그 다음에 70년 후에는 반드시 돌아오게 될 거다. 근데 돌아왔을 때 어떤 모습이냐? 돌아왔는데 내 땅도 없고 다른 나라가 차지했고 막 여러 가지 일들이 있으면 어떻게 하냐? 그래서 하나님이 33장부터 하나씩 하나씩, 그죠? 그 다음에 43장에 가서 뭐예요? 마른 뼈가 살아나는 환상을 보여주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막 마른 뼈들이 잔뜩 있는데 그게 갑자기 하나님의 생기로 막 살아나는 거예요. 여호와의 군대가 된다, 뭐 이런 얘기들. 그 다음에 무슨 환상이에요? 성전을 보여주신 거예요. 예배의 회복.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과의 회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가 이에요. 제단은 어떻게 생기고 성전은 어떻게 생기고 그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에 무슨 얘기를 하냐면 드디어 다 완성됐어요. 이제 그 땅이 풍요로워지고 에덴과 같은 천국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성전에서, 그러니까 이게 안뜰에 있는 아마 그 제사장들만 들어가는 천막 같은 그 안쪽인 거예요. 그죠? 그 안쪽 문 밑에서부터 물이 나와요. 물이 나와요. 이스라엘은요, 우리나라처럼 위에서 떨어지는 물은 없어요. 무슨 물이 있냐면 밑에서 솟아요. 거기 땅이 참 특이해서, 그래서 비가 오면 물을 잔뜩 머금어요. 머금다가 머금다가 넘치면 어떻게 하냐면 어디 한 군데서 이렇게 물이 터져요. 그래서 바닥에서 물이 올라와요. 뽀글뽀글뽀글. 제가 성지순례 갈 때 보여드렸죠? 그 기드온 샘에 가서 보여드렸잖아요. 물이 바닥에서 이렇게 솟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물이 이렇게 터져요. 터진다는 표현이 맞죠? 그래서 뜬금없는, 정말 광야에 아무것도 없는 그런 광야 한 군데에서 물이 나요. 예, 여기 뒤에 보면 엔게디가 나오는데 다윗이 거기서 좀 쉬었다 이런 장면이 나오는데, 왜냐하면 거기에 물이 나왔어요. 광야인데 거기에는 물이 떨어져요. 폭포처럼, 조그만 폭포처럼 이렇게 물이 떨어져요. 야, 저기 광야 한복판에서 어떻게 물이 나지? 근데 그게 이스라엘이에요. 뭐 얘기하잖아요. 그 성전 밑에서 물이 올라와서, 그래서 그 성전의 동쪽은 막혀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돌아서 바깥으로 동쪽을 향한 물이 흘러요. 그래서 에스겔이 북쪽 문으로 나가서 동쪽 문 앞에 서니까 그게 뭐냐? 물이 흐르고 있다는 거예요. 물이 계속 흘러요. 그래서 그 함께 했던 천사가 얘기합니다. 야, 천척해. 천척이 뭐냐면 500m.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 한 척이 한 50m, 50cm 뭐 이 정도 되니까. 그래서 530m 간 다음에 재보니까 발목이다. 그 다음에 1km 가니까 그 다음에는 무릎이다. 물이 찰랑하는 거죠. 그 다음에 1.6km 가니까 어떻게 허리까지 물이 왔어요. 가면 갈수록 어떻게? 물이 깊어지는 거죠. 그죠? 우리 보통 보면 샘에서 물이 시작하지만 그 물들이 모이면서 강도 되고 막 시내도 되고 그러잖아요. 우리 화악산 물처럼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보니까 8절에 바닷물이, 그 물이 흘러서 바닷물이 살아난다는 거예요. 그 뭐냐면 사해바다. 여기서 아라바라고 하는 건 사해바다를 말해요. 아라바 바다 그러면 사해바다를 말한다. 여러분들 그렇게 아시면 돼요. 그래서 그 물이 흘러서 사해바다까지 가는데 그 사해바다가 살아날 거라는 거예요. 살아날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 강에는 모든 생물들이 살아나고 물고기가 심히 많아지고 바닷물이 살아나서 그 강물을 통해서 주변이 막 살아나게 된다. 나무가 나고 열매가 맺히겠다는 거예요. 10절에 보니까 어부들이 그물 치는 곳이래. 고기를 잡는 장소가 돼서 거기다가 그물을 말리더라. 뭐 이런, 그죠? 그 다음에 종류가 되게 많다 이런 얘기. 그 다음에 11절에 보면 진펄과 개펄은 되살아지지 못하고 그대로 있고 소금 땅이 될 거다. 그렇죠? 웅덩이나 그런 진흙 같은 데는 그대로 있어서 소금이 나는 곳이 될 거다. 12절에 가니까 강 좌우에 각종 과실나무가 자라서 시들지 않고 열매가 끊이지 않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마치 에덴 동산 같아요. 그죠? 과일이 끊임이 없어요. 계속 나와요. 그죠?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마르지 않은 것처럼 그 강물 때문에 온통 거기다 더해서 그 나무의 열매는 먹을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이 된대요. 최고죠. 그죠? 마치 에덴 동산처럼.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어떨까요? 야, 하나님이 이 땅을, 우리 이스라엘 땅을 그렇게 만드신다고? 그렇게 풍요롭게 만드신다고? 그런 마음을 가졌을 거예요. 자, 오늘 이 장면은 뭐냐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온전히, 이스라엘 땅을 온전히 회복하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이에요. 소망의 약속.
물이 흘러나와서 그 물로 온 땅이 풍요롭게 된다. 이 이미지는 성경 전체에 있어요. 보면 창세기 2장 10절에 보면, 창세기 2장 10절에 보면 에덴에서 물이 흘러서 4개의 강이 된다 이랬어요. 그죠? 창세기의 첫 번째 그 문명, 그 문명의 강이 어떻게? 에덴에서부터 물이 흘러나와서 만들어지고 그 강 주변에 온갖 것들이 풍요로워져서 강 주변에 마을들이 생기게 되는 일들이 있다. 창세기부터 시작하죠. 그 다음에 우리 인류 끝에 계시록 22장에도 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22장 1절 2절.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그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과실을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똑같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에스겔의 이 환상은 에스겔 때만 있었던 게 아니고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물이 흘러서, 그죠? 마지막에 어떻게 해요? 사도 요한이 본 인류 마지막 때의 천국의 모습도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생명수가 흘러나와 온 땅을 풍요롭게 하는 장면이 성경 전체에 흐르는 거예요. 시편에 보면 이렇게 고백했어요. 시편 65편 9절로 13절 볼까요? 물이 흘러 물을 대어주시고 윤택하게 하시고 이랑에도 넉넉하게 물을 주시는 하나님, 그것으로 인하여 풍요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이미지가 시편에도 있어요. 우리 요엘서에도 있는데요. 요엘서 3장 18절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주리니 너희가 이로 말미암아 흡족하리라. 내가 다시는 너희가 그 나라 가운데에서 욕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이렇게 하나님이 넉넉히 주신다. 23절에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 같을 것이라. 그래서 어떻게 해요? 풍성하게 된다. 그 얘기. 풍성하게 된다. 그러니까 다시 말로 하면 이 물이라고 하는 개념은 뭐예요? 풍성함이에요. 풍성함. 그래서 성전에서부터 물이 흘러서 온 땅을 풍요롭게 하겠다. 자, 근데 하나님이 에스겔서 37장에는 뭘 주신다 그랬냐면 새 마음과 새 영을 줘서 너희를 고치겠다는 거예요. 그죠? 이 물이 흐른다는 건 눈에 보이는 풍요로움, 과실, 뭐 땅이 회복되는 것도 그렇지만 뭐예요? 마음이 마음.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새 마음과 새 영, 에스겔 37장 14절에 새 마음과 새 영을 너에게 주겠다. 그렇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도 회복되고 생수를 통해서 땅도 회복하게 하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이 신약에 오면 어떻게 표현되냐면 요한복음 7장 37절로 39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명절 끝날 곧 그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신약의 생수의 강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생명수. 요한복음 7장 39절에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셨다. 신약시대에는 생수의 강이 뭐예요? 성령이다. 이렇게 요한복음에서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생수의 강. 그래서 그 생수의 강을 받으면 사람이 살아나고 치유가 되고 그런 일이 될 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한복음 4장 14절에 보면 사마리아 여인에게 한 말이 있어요. 내가 주는 물을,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겠다. 이게 예수님의 물의 표현이에요. 물의 이미지. 내가 생수를 줄 거고 성령을 통해서 너희가 살아나게 될 거고 성령이 이르는 곳마다 모든 영혼들이 살아날 것이다. 성령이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될 거다. 시편 36편 9절에는 생명의 원천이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계시록 22장 17절에는 결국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17절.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아라. 이게 하나님 나라에 필요한 거예요. 생명수가. 그죠? 그 생명수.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흘러나는 생명수. 이게 계시록의 물의 개념, 물의 이미지예요. 물의 이미지. 그죠? 자, 이해가 되시죠? 에스겔만이 아니라 계속된 이어지는 사건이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자, 왜 물일까? 생명수가 물이다. 여기서 왜 에스겔에서 왜 물? 왜 갑자기 풍요로, 왜 물을? 성전에서 왜 물이 나올까? 자, 볼까요? 예레미야 17장 13절에 답이 있더라고요. 예레미야가 바벨론 포로를 예언했다 그랬죠? 별표 3개 하세요. 17장 13절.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 무릇 주를 버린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무릇 여호와를 떠나는 자는 흙에 기록이 되오리니 이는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림이니이다. 왜 생수일까? 오늘 예레미야 17장 13절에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렸다는 거예요. 왜 생수가 흘러날까? 왜 생수가 흘러나요? 에스겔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동쪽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성전에 돌아왔잖아요. 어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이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렸어요. 근데 이제 뭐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다시 영광이 임하여 그 생수가 흘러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림이라. 그러니까 에스겔 마지막 장에 뭐라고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생수가 흘러야 되는 거예요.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렸다는 건 뭐예요? 소망이신 하나님을 버린 건 뭐예요? 우상숭배했다는 거예요. 우상숭배. 그렇죠? 왜 우상숭배했을까요? 왜? 예레미야 17장 15절에 돼 있어요. 보라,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어디 있느냐? 여호와의 말씀이 어디 있느냐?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하나님이 어디 있어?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지 않아. 하나님은 도와주시지 않아. 하나님은 우리하고 상관없어. 그 말을 어디서 했어요? 여러분 기억하시죠? 에스겔 9장 9절에 얘기했잖아요. 하나님이 버리시고 하나님이 보지 않아 우리를. 그래서 하나님을 버렸어요. 그리고 뭐요? 자기를 도와줄 그 무언가 우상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자기를 붙들어줄 우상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삼았다는 거예요. 에스겔 8장 12절에도 보지 않고 우리를 버리셨어. 그러니까 예레미야 17장 15절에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어딨냐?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준다는 말씀이 어딨냐는 거예요. 어딨냐는 거예요. 그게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생수의 근원이신 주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긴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말씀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셨어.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무 상관도 없어. 그런 마음이 들어왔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레미야 2장 13절에 같은 말이 나오는데요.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스라엘이 두 가지 죄를 범했는데 첫째는 뭐다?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도울 수 없어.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 아니야. 하나님은 우리를 버렸어. 그리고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린 것과 또 하나는 스스로 웅덩이를 팠대요. 이 말은 뭐냐면 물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생수의 근원이신 주님이 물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자기 힘으로 물을 좀 만들어 보려고 웅덩이를 팠어요. 그래서 비가 오면 거기다 물을 좀 담을까 싶어서 하나님은 버리고 자기 지혜로 자기 힘으로 이 위기를 이겨보려고 웅덩이를 팠다는 거예요. 근데 그 웅덩이는 뭐예요? 물을 담을 수 없는 금방 터져버릴 그런 웅덩이라는 거예요. 너희가 지금 그런 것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2장 5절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헛된 것을 따라 헛되이 섬겼다 했어요. 2장 5절에 너희는 헛된 것, 뭐요? 너희 힘으로 만든 그 웅덩이 물 담아지지 않아. 생수의 근원인 나를 붙들어야지 그 웅덩이 아무 소용없어 얘기하시는 거예요. 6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하나님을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8절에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버렸어요. 하나님이 안 도와주신다고 생각했어요. 하나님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자기 힘으로 내가 돈을 많이 모으면 내가 안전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운동을 많이 하면 내가 안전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사람들한테 잘하면 사람들도 다 나한테 잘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가 만든 거예요. 자기가 만든 거예요. 11절에, 2장 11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느 나라가 그들의 신을 신 아닌 것과 바꾼 일이 있느냐? 그러나 나의 백성은 그 영광을 무익한 것과 바꾸었도다. 뭐예요? 우상이요. 나무로 만들고 돌로 깎아 만든 우상들을 열심히 그 앞에다 갖다 뭔가를 바쳤다는 거예요. 왜요? 그것들이 도와줄까 싶어서. 하물며 2장 8절에는 뭐라고 써요? 선지자들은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무익한 것들을 따랐다는 거예요. 제사장들마저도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하는 거예요. 바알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의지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놓고 이스라엘이 뭐라고 했냐면요, 예레미야 2장 23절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내가 어찌 말하기를 나는 더럽혀지지 아니하였다, 바알들의 뒤를 따르지 아니하였다 하겠느냐. 골짜기 속에 있는 내 길을 보라, 내 행한 바를 알 것이라. 무슨 얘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우리는 맨날 성전에 있었잖아요. 우리는 맨날 소와 양을 바쳤잖아요. 하나님 뭐라 그래요? 야, 니네가 걸어온 길을 뒤돌아봐. 니네가 어떻게 걸어왔는지 뒤돌아봐. 삐뚤빼뚤 엄한 대로 가는 거예요. 엄한 대로. 이스라엘이 광야에 가면요, 이렇게 산처럼 이렇게 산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나무고 풀이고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거기에 이렇게 줄이 가져 있는 거예요. 줄이. 막 이렇게 산에 그 광야 그 언덕에 이렇게 줄이 가 있어요. 그래서 저게 뭐냐 그랬더니 그게 뭐냐면 양들이 지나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양들이 지나가는 길에 다 이렇게 줄 표시가 돼 있어요. 거길 따라 양들이 지나간다는 거예요. 오늘 그 얘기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떠난 적이 없다. 하나님 언제 우리가 그랬어요? 이러니까 하나님 뭐라 그래요? 너네가 지나온 길들을 한번 돌아봐봐. 너네가 우상의 길로 갔고 우상을 섬기는 길로 갔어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두 가지 죄다. 생수의 근원인 하나님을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이다. 스스로 웅덩이를 판 거는 뭐냐면 17절, 18절, 2장 17절, 18절에 나와 있어요.
18절에 내가 사흘에 물을 마시려고 애굽으로 가는 길에 있음은 어찌 됨이며 또 내가 그 강물을 마시려고 앗수르로 가는 길에 있음은 어찌미냐. 사흘은 뭐냐면 그 조그만 글씨 1번에 보면 밑에 나일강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나일강에, 애굽에 있는 나일강에 가서 물을 떠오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앗수르 그 강을 2번에 보면 뭐예요? 유브라데 강에 가서 물을 길어오려고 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위험한 일이 닥치니까 이스라엘의 밑에 있던 이집트에 가서 우리를 도와줘 이러고 가서 청하러 내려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북쪽에 있는 앗수르한테 우리를 도와줘 제발. 왜? 하나님은 우리를 도울 수 없다고 생각했으니까. 그래서 애굽으로 쫓아가기도 하고요, 앗수르로도 쫓아가는 거예요. 가서 제발 우리를 도와달라는 거예요. 제발. 제발 우리를 도와달라는. 그게 뭐예요? 스스로 판 웅덩이에요. 돈이 없어서 이게 그렇게 돼요? 아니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돈 있으면 되는 줄 알고 열심히 돈을 갖다가 긁어 모아요. 그거는 쓸데없는 웅덩이라는 거예요. 그거는 애굽에 내려가고 앗수르에 올라가는 이스라엘 백성과 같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이 물의 이미지를 줬어요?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결론은 19절에 있어요. 2장 19절. 예레미야 2장 19절에 내 악이 너를 징계하겠고 내 반역이 너를 책망할 것이라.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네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그게 악이요? 그게 고통. 뭐가? 네 속에 하나님이 없어. 맨날 예배드려요. 맨날 소와 양을 갖다 바쳐요. 맨날 때마다 안식일마다 와요. 그런데 네 속에 하나님이 없어. 생수의 근원이신 주님이 없으니까 목이 마른 거예요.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없으니까 내가 스스로 웅덩이를 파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뭐가 악이고 뭐가 고통이래요? 네 속에 하나님이 없다는 거예요. 네 속에 하나님이 없으니까 그게 악이고 그게 고통이야. 그러니 어떻게 문제 해결은 어디서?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에게로부터 시작돼야 된다는 거예요. 애굽에 가고 앗수르에 가도 아니요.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게 오늘 에스겔에게 마지막으로 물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왜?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 가운데 임재하셔서 그 성전에 거하시니 거기로부터 생명수가 흘러넘치는 거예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와서 마셔라. 오늘 여러분에게도 요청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렵고 힘들고 때로는 두려운 마음이 있을 때 정말로 붙들어야 될 것. 네 속에 하나님이 없기 때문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평안이 없을까요? 왜 기쁨이 없을까요? 인생은 원래가 어려움이고 원래가 고통이에요. 중요한 건 뭐예요? 네 속에 하나님이 있냐는 거예요. 오늘 그 얘기하는 거예요. 생수의 강이 생수의 강이. 오늘 예레미야 2장의 말씀은 집에 가서 다시 꼼꼼히 읽어봐요. 꼼꼼히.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 여러분, 이제 12월도 이제 2주 남았는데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가? 네 속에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악이고 고통이야. 생수의 근원을 버리고 네 힘으로 스스로 웅덩이를 파야 물을 구할 수 없어. 그 큰 애굽의 나일강에 가서도 물을 구하지 못할 거야. 저 앗수르의 유브라데 강에 가서도 물을 구하지 못할 거야. 왜? 생수의 근원은 하나님, 나, 주, 여호와이기 때문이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남은 올 한 해 2024년도 생수의 근원이신 주님이 내 안에 계신가? 주님을 모시고 나의 지나온 길들을 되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고 하나님과 함께 새롭게 풍성함으로, 풍요로움으로, 그리고 온 세상이 살아나는 그 빛으로 변화되어지는 삶을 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오직 주님만을 따르리. 내 맘의 평안을 느끼게 하시도다.